우리 소꿉친구잖아. 소리가 더 멀리 퍼져.
내 힘이 아직 부족해. 역시 사부님이야.
높은 곳에 있을수록 소리가 더 멀리 퍼져.
저쪽에 가서 골라보게. 나 바그너의 손재주에는 불량품은 없으니까.
차나 한잔 하러 갈래?
제시도. 본 적 없는 물건이 많을 걸세.
모험가 길드.
오늘의 추천 요리는 스테이크입니다.
아! 야호! 응.
네가 향릉이군. 그렇지?
죄송해요, 두라프 씨. 제 잘못이에요.
네가 한 일은 다 들었다. 이왕 여기까지 왔으니
무서워.
우리 고기 홍보 좀 해줘.
에?
아, 미안하군. 조금 무례했나? 네, 제대로 설명하지. 샘물마을은 고기 품질이 좋기로 유명해. 근데 그 명성이 몬드에만 국한되어선 안 되지. 마침 주방장 향릉이 몬드에 왔다는 소식을 듣고 엘렌에게 데려와 달라고 부탁한 거야.
주방장?
못 들어봤나? 리월항에서 독보적인 서민 음식을 주로 다루는 만민당의 주방장이 바로 향릉이야. 식자재를 독특하게 해석해 만든 요리는 현지 주민의 사랑을 받을 뿐만 아니라 여행객들에게도 호평 일색이지.
<laughs> 과찬이세요. 전 그저 저렴하고 맛있는 음식을 만들고 싶었던 것뿐이에요.
향릉 같은 일류 주방장이 일류 고기로 일류 요리를 만든다면 우리 샘물마을의 고기도 유명해질 거야.
하지만 이 부탁은 들어줄 수 없어요. 전 맛있는 요리를 만들고 싶은 것뿐이지 식자재를 정해둔 적도 홍보 같은 걸 해본 적도 없어요.
어차피 고기도 네가 원하던 식자재니까 상관없지 않아?
달라요. 아주 다르다고요. 제가 슬라임 응축액을 첨가하겠다면 동의하시겠어요?
그건 좀 정상적인 식자재를 쓸 수는 없는 거니?
비정상적인 식자재는 없어요. 뭐든지 방법만 적절하면 맛있는 요리를 만들 수 있다고요. 식자재에 영감이 제한되면 안 돼요. 그러면 식상한